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고 광야를 통과했던 하나님의 종 모세가 죽음을 앞에 두었을 때, 그 죽음을 앞에 두고 자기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신명기 33장 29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런 감사의 노래를 부릅니다. 한마디로 자기가 걸어온 모든 길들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셨던 길이다. 오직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셔야 될 그런 길을 자기가 걸어왔다. 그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또 한 사람, 이새의 아들로 태어나서 들에서 양을 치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왕으로 살다가 죽음이 임박했을 때 역대상 29장 12절 말씀을 보면요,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 자기가 운이 참 좋아서 혹은 자기 실력이 좋아서 들에서 양을 치다가 왕의 자리까지 올라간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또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주신 이런 상황이 된 것이 아니라 부와 귀, 크게 하심, 강하게 하심이 오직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주님이 그를 자기를 크게 했다, 이렇게 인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신앙의 선진들을 보면요, 한평생 수고하고 잘 살아온 후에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자기가 남달리 운이 좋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모세나 다윗이나.
또 시편 71편 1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이렇게 시편 기자가 표현을 합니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교훈이 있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일들을 선포하며 살 수 있었다. 이런 고백입니다. 그리고 다음 절에서 바로 이어서 시편 71편 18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이렇게 간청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삶의 순간순간마다 교훈해 주신 하나님, 그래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지금까지 선포하신 하나님께서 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 주님의 능력을 장래 모든 세대에 전할 때까지도 나를 거절하지 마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달라는 간청의 기도입니다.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선지자 엘리야도 지금까지 도우신 은혜, 지금까지 교훈하신 은혜, 지금까지 나를 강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를 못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선지자 엘리야의 마지막 사역 부분, 그리고 선지자 엘리사의 시작되는 사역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같이 보게 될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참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 이 사람들의 아름다운 모습, 이 모습을 좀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다음 세대를 굳게 하며 이런 부분을 보게 됩니다. 다음 세대를 굳게 한다. 우리 본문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자, 여기 보면 선지자 엘리야가요, 하나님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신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신다.
그리고 오늘 본문 4절을 보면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그리고 엘리사가 동일한 대답을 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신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엘리야는요, 이제 잠시 후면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하늘로 올라갈 텐데 그 전에 베델로, 여리고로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엘리야를 곧바로 그냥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하늘로 올라오도록 하지 않고 베델로 보내시고 여리고로 보내시느냐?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에요. 우리가 3절과 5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 가운데 보면 엘리야와 엘리사 외에 선지자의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베델에도 선지자의 제자들, 여리고에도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다. 이걸 확인하게 됩니다. 3절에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5절에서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이렇게 표현하죠. 이 선지자의 제자라는 표현은 그 히브리어를 직역하면 선지자의 아들들이에요. 물론 엘리야 선지자의 진짜 아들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선지자 엘리야의 아들처럼 살아가는 자들, 그런 자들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냐? 이 선지자의 제자들이 누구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대부분의 구약학자들이 일치를 합니다. 이 사람들은요, 영적으로 참 암울했던 때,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아하시야와 같은 영적으로 참 어두웠던 그 시기에, 이 땅에 영적으로 회복이 되기를, 이 땅이 도덕적으로 회복이 되기를 소망했던 사람들, 영적 도덕적 회복의 필요를 느끼면서 깊이 인식하면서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행해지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을 본 사람들이 선지자 엘리야의 수하에 몰려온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의 제자들입니다. 선지자 사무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사시대와 함께 엘리 제사장 때에 이스라엘의 깊은 암흑기를 지내면서 영적인 회복의 필요성을 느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선지자 사무엘의 등장과 함께 모여들죠. 그래서 사무엘상 10장 10절 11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이런 표현합니다. 선지자의 무리들, 사사시대죠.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전에 그 사사시대, 어두웠던 시대에 선지자의 무리들, 선지자의 제자들, 선지자들, 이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은 바로 선지자 사무엘을 보고서 몰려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시대 시대마다 영적으로 깊은 어두움의 때에는요, 이 영적 회복의 필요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도덕적으로 회복의 필요를 느끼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중세 그 깊은 암흑의 시대에도 이대로는 안 된다 이러면서 깊은 영적인 회복을 느꼈던 사람들이 그 어두운 시대도 있었어요. 여기 엘리야 때에도 마찬가지고요. 사무엘이나 엘리야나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께 힘을 공급받아서 그 시대에 영적인 각성을 일으키도록 할 때, 그때 주변에 영적인 회복을 소망하면서 몰려오는 무리들, 그들을 오늘 본문에서는 선지자의 제자들이라고 합니다. 선지자의 무리라고 표현합니다. 어쨌거나 어두운 시대에 이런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하늘에 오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베델에 있던, 여리고에 있던 선지자의 제자들에게 엘리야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하도록 하느냐? 성경학자들이 모두가 일치하는 거죠. 그 선지자의 제자들을 굳게 해준다, 이런 의미예요. 여기 3절 말씀을 보면요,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선지자 엘리야가 오늘 하늘에 오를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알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들의 얼굴 보기 위해서 혹은 선지자 엘리사를 떼어놓기 위해서 엘리야가 베델로 갔다가 여리고로 갔다가 요단으로 갔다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엘리야는 떠나지만 이스라엘은 아직도 어둡습니다. 이스라엘은 여전히 어두워요. 그래서 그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 다른 말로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를 굳게 하기 위해서 엘리야가 그곳으로 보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오늘까지도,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올바로 양육하는 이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입니다. 그날까지입니다. 여러분, 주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를 쓰는 그것은요, 지금까지도 수고했지만 그날까지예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가정의 자녀손들, 또 우리 교회와 이 지역에 속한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관계를 굳게 하도록 하는 일, 이 일에 우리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야 된다. 오늘 본문에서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하늘에 오르기 전에 베델과 여리고로 보내심을 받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지금까지도 수고했지만 우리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오늘 본문에서 승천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승천의 영광이라. 오늘 본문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우리가 여기 2절과 4절에서 같은 표현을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은 너는 여기 머물라 하는 선지자 엘리야의 표현입니다. 엘리사에게 너는 여기 머물어라. 엘리사에게 더 이상 따라오지 말고 길갈에 그냥 머물라 했다가 엘리사가 결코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베델에서 또다시 그냥 머물라 이러는 게 아닙니다. 도대체 선지자 엘리야가 왜 잠시 후면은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는 시간, 그 시간을 앞에 두고요, 엘리사에게 너는 여기 머물어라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걸까요?
구약학자들이 몇 가지 해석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을 김홍전 목사님도 말씀합니다만 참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잠시 후면 하나님께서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는 정말 영광스러운 승천의 은혜를 주실 거예요. 하늘로 쫙 올라가는 그 승천의 영광, 이걸 맛보게 해주실 거예요. 이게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죠. 특수한 일이에요. 특별한 일입니다. 이런 은혜를 주실 것인데 자칫하면 그것이 선지자 엘리야의 자랑거리로 남는 거예요. 이걸 선지자 엘리야가 바라보면서 막는 거죠. 야, 자칫 잘못하면 이게 내가 잘났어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이 이렇게 보일까 봐 혼자 조용히 떠나고 싶다는 겁니다. 나에게 주시는 은혜, 개인적으로 주시는 은혜, 그것이 자기의 자랑거리로 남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 이런 자세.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창세기 5장 24절 말씀을 보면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 사건을 잘 압니다. 하나님은 에녹과 동행을 하셨고 같이 동행하다가 에녹이 쭉 하늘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에 올라간 사람 에녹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한 분을 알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 그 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어셨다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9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승천의 모습입니다. 구름이 그를 가리었다. 영광의 구름, 세키나 구름이 그를 쫙 가리면서 하늘로 영광스럽게 올라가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성경에는 에녹 그리고 주 예수님과 함께 오늘 본문의 선지자 엘리야가 영광스러운 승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오늘날 다른 사람들과 조금만 다른 특별한 은혜를 받으면, 조금만 다르면 자기가 대단한 것처럼 떠버리는 이런 사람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선지자 엘리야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때로는 기도를 하다 보면 병든 자가 나을 수 있어요. 특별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능력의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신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가 잘난 줄 알고 능력의 종, 불의 종 뭐 그러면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해요. 그런데요, 엘리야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영광스러운 승천을 하는데 자기 자랑거리 될까 봐. 여러분, 남달리 은혜 받으신 것 있죠? 남달리 특별한 사랑 받으신 것 있죠? 다른 사람들보다 잘하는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자랑거리 아닙니다. 은혜입니다. 은혜는 은혜예요. 은혜는 자랑거리가 아니라 감사거리예요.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나 같은 것이, 한 줌의 흙과 같은 나 같은 것이 주님의 손에 사용되는 것이 감사이고 은혜입니다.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압니다. 여러분 중에 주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참 수고하는 훌륭한 종들이 많이 있는 줄 알아요. 하지만 우리의 자랑거리 아닙니다. 그저 은혜고 감사거리입니다. 자기를 따르는 후계자 엘리사에게도 굳이 자기가 받는 개인적인 영광, 그 특별한 은혜를 자기의 자랑거리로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선지자 엘리야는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을 받아도 부름받은 대로 사용되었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기를, 마지막까지도 자기를 드러내는 자랑거리로 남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오늘 특별한 은혜 승천의 영광, 이 승천의 영광을 앞에 두고 선지자 엘리사로 하여금 여기 머물러라, 여기 머물라 계속 강조했던 엘리야를 보면서 마지막 우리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십시오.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계속해서 강조했던 게 그것 아닙니까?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오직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 여러분, 지금까지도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했다면 마지막 그 순간까지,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어떤 특별한 은혜를 주셔도 내가 아니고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이런 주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지자 엘리야의 뒤를 잇는 선지자 엘리사의 그 모습을 좀 보려고 합니다. 우리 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3절 같이 봅니다. 시작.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아멘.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그럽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 아십니까? 5절에서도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같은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선지자 엘리사가 동일한 대답을 합니다. 같은 대답을 해요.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여러분, 한마디로 이것은 뭐냐면 선지자 엘리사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침묵할 것을 말하는 겁니다. 아합의 시대, 그리고 아하시야의 시대, 그 어두운 시대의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강력한 일꾼으로 사용되었던 선지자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엘리야야, 이제 그만 와라, 이런 명령이 내려질 때 이 선지자의 제자들도 그렇고요, 엘리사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마음에 충분히 격동이 일어날 수 있어요. 아, 저 엘리야 선생님을 그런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라. 이런 권면이에요. 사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때에요, 그 시대를 이끌고 간 사람은 아합이나 그 수하했던 어떤 권력자들이 아니었어요. 어떤 분이 책에서 그런 글을 썼습니다. 조선 말기에 우리 조선이란 나라를 끌고 갔던 사람들은 그 시대의 영의정이나 좌의정이나 우의정도 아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 이름도 잘 모른다. 그 시대에 조선 말기에 우리 조선을 끌고 갔던 사람들은 정약용 선생님이었다. 이렇게 글을 쓴 걸 봤어요. 마찬가지야. 북이스라엘의 그 어두운 때에 이스라엘을 끌고 갔던 사람은 아합도 그 시대 어떤 권력자들도 아니었어요. 엘리야였습니다. 선지자 엘리야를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다 연연히 끌고 가신 거예요. 그런데 그 선지자 엘리야를 하나님이 지금 데려가시려고 해요. 엘리사를 비롯해서 선지자의 제자들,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이 격동될 수 있죠. 선지자 엘리야가 떠나면 어떡하나? 이렇게 어두운 때에 선지자 엘리야가 떠나면 어떡하나? 그러나 그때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거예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서 광야를 통과했던 모세가 아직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충분히 마음이 격동할 수 있죠. 다윗과 같은 선왕이 그의 생애를 마칠 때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음이 격동될 수 있어요. 요시야와 같은 신실한 왕이 죽음을 맞이했을 때요, 선지자 예레미야도 애가를 지어서 불렀어요. 여러분, 이사야 6장 1절 말씀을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그럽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선지자의 이사야도, 그 큰 선지자 이사야도 마음이 침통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사야가 성전에서 주님을 보게 됩니다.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 엘리야가 하늘에 올라갈 것을 알면서도 잠잠하라, 잠잠하라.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잠잠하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앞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말하는 엘리야사의 모습, 이 태도를 보면서 오늘 우리 자신과 우리의 가족과 우리 조국 교회를 가장 아름답게 끌고 가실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잠잠히 하나님을 기대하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 엘리야가 지금까지도 수고를 했지만 하늘에 오르기 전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선지자의 제자들을 굳게 했던 모습 보면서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지금까지 수고했지만 우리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맡기신 사명, 특별히 다음 세대를 굳게 하는 이 사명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승천의 영광, 특별한 은혜를 앞에 두고도 행여 하나님의 영광에 누를 끼칠까, 자기 자기 자랑거리 될까, 여기 머물라고 요구했던 엘리야의 모습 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생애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오직 주의 영광을 추구하는 주의 백성들로 살게 하여 주시고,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따라 세상을 통치하셨기에 앞으로도 가장 선하게 다스려 가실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바라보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뜻 앞에 잠잠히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